아, 이렇게 떨어지는구나. 얼마? 아, 진짜 잠가놔서 안 떨어지는 거고.
그러네.
음.
안에는 깨끗한데?
뭐 못이 박힌 것처럼 꼭. 아주 좋아. 그래서 됐어. 빨래 끝. 아, 이 집 아까 여기 쓰레기 원래 많았어. 이 들어서 화장실도 더 깨끗해졌어.
더 깨끗해진 것 같은데?
어. 예, 요즘은 세입자가 왕이고 깡패야. 예. 편안하게 세 받아먹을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. 예. 특히 원룸은 더 피곤해요, 진짜. 아, 기름은 서울에서 넣는 게 좋은데. 아, 아, 여동생 집에 물 샌다 그래가지고요. 아, 경기도 광주 사니까 이제 올라가면서 들리려고요. 예. 욕실 하나 쓰지 말라고 해서 멈췄어요. 아, 이런 게 더 피곤한데. 아, 아, 겨우 이 년밖에 안 된 빌라가. 아, 네. 내가 누수탐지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. 아, 그 가스통 저 폭발하지 않겠지? 날 더우니까 뒤로 옮겨놔야 되겠다. 아, 아, 햇빛이 엄청 강하네. 아, 야, 이 동네, 이 동네도 막히네. 아니, 다섯 시도 안 됐는데 이렇게 막혀, 여기? 아씨, 내 뒤에 있는 놈이 밀고 들어왔구나. 아유. 그러면, 아, 그럼 결국은 삼 층에 속하는구나. 혹시 어, 저기 어느 욕실이, 어느 욕실이 문제지? 비행기 밑에가 이렇게 됐, 아니, 아랫집 천장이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. 왜 양변기가 벌써 떨어졌네? 응? 프렌지는 제대로 있나? 볼까? 음. 이건 집어넣고. 네. 아, 이런 거 별로 안 좋은데, 이거 버튼. 아, 에이씨, 물이 가득하네. 아랫집으로 물이 셀 수밖에 없구나. 아, 이 편지는 써가지고 안 지났구나. 에이씨, 이거 완전 개판이야, 개판. 에이, 쌍놈 새끼들. 에이씨. 씨, 이거 백 밀리미터인데 이렇게 왜 이렇게 돌아? 어? 역시 거지같이 해놨는데. 아, 네. 나 원래 이런 누수 안 좋아하는데. 아. 그럼 거기에 맞는 후렌지가 뭐가 있죠, 사장님? 예? 밑에를 그 저기 잘라서 꼈더라고요. 예? 잘라서 꼈는데 물이 내려가면서 바로 부딪혀서 위로 올라와가지고. 예? 근데 근데 옆 그 후렌지가 좌우로 놀거든요, 지금. 예. 음, 다행히. 네, 백 밀리미터 파이프 있네. 예. 아유, 난 이런 동네에서 못 살아. 아, 아, 아유, 잘 잘랐고. 야, 이거 안 끼워지네. 아씨.
얘는 놀고. 아씨. 아, 저번에 진성 사장님 주신 거 그거 가져왔어야 되는 건데. 생각 좀 해보자고. 어. 그러니까. 아, 겨우 집어넣었어. 아, 이 바닥에 닿으니까 이걸 잘라놓은 거야. 아유. 뒷문 열면 이거보다 더 큰 거 있어, 그라인더. 아유, 내가 이런 인간들 때문에 먹고 살지만, 아유. 이게 뭐냐고, 이게. 아유, 진짜. 음, 수평이, 수평이 딱 맞아야 되는데. 아주 좋아. 어. 비가 오면 물이 샌다고요, 사장님? 네? 아, 그렇구나. 이십 년 된 아파트요? 어. 검사해봐야 뭐 정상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, 제가 봤을 땐. 어. 아, 아, 타일 하나 더 가져올 거야. 아이, 이게 아, 여기 걸리는구나. 일단은 다 붙였고. 그죠? 앞으로 안 나오지? 아이, 닭대가리들. 아이, 아이. 사부님이 욕하지 말라 그랬는데. 아이, 그래. 아이, 그래야 나도 먹고 살고 하는 거지. 응? 아이. 야, 우리 집 양변기도 안 닦는데. 아, 어? 더 좋아. 이게 매지 넣는 거, 아, 내가, 아, 내, 내, 내가 매지 넣어줄게. 그러면, 어? 아, 이런 거, 아, 아, 내, 내가 넣어줄게. 그러면 있는 걸로 지금. 어. 당신 실력으로는 어림없어. 네, 내가 할게. 아, 이 타일 붙이길 잘했네. 응. 아휴, 내가 하는 게 빠르지. 우리 집도 안 하는데 내가. 야, 하고 보니까 깔끔하긴 하다. 어? 어, 개 피곤해. 아, 빨래 끝. 아, 확실히 여긴 문제가 있네. 아, 이제 여긴 됐으니까 물 뿌리지 말고, 이제. 이거? 어, 이거는 뭐. 아이씨. 아, 이렇게 해바라기 별로 안 좋은데, 이거. 아, 벽에다 물만 안 뿌리면 되긴 되는데. 이거 벽에 물 뿌리지 마. 어. 아, 이게 다, 이게 다 파였네, 이게. 어? 기다려봐.
실리콘이요?
아니, 아니, 실리콘 말고, 저, 아니, 저 헤라가, 아, 헤라가 다른 걸로. 단골이니까 뭐 많이 받을 수가 없어. 어, 어. 두 개나 있네. 예. 어, 오늘 저기, 오늘 성공하셨어요? 네. 그거, 아, 그런, 저기, 그런 거 진성 사장님이 좋아하는 건데, 그거. 아, 알았으니까.
음, 잘 되나? 빨래 끝. 오늘 완전히 빨래방 수준인데. 음. 아, 밥 먹고 가라 그랬는데 그냥 가요. 네, 매제가 하면 힘들고 고생이니까, 예. 시간만 해주면 매, 매제 하루가 편안하죠. 예. 아, 그리고 진짜 유튜브 보고 따라하면 안 돼. 아이, 안 되지 뭐. 그렇거든요. 예. 오랜만에 조카들 용돈 주고. 예. 아, 그래도 해결해서 다행이지. 아, 탐지기로 안 되는 게 더 피곤한 누수거든요, 원래는. 또 하수도 이런 게 더 피곤한 거예요, 사실. 예. 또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예. 공사하고 나서 이 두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. 예. 예. 안 잡히면 이제 서로 피곤한 상황이 되는 거지. 예. 힘대로 해줬다. 난 책임 없다. 어? 뭐, 이렇게. 잡힌다고 해놓고 돈 다 받았으면서 왜 그러냐, 또, 응? 그냥 서로가 나름대로 이제 할 말이 있는 거야. 예. 저는 이제 불확실한 건 잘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예. 저녁에 술이나 한잔 할래? 어? 아홉 시면 도착할 것 같으니까 나 전화할게, 이따가. 예. 친구랑 술 한잔 하려고요. 아, 동생이 저 너무 말랐다고 막 걱정을 해요. 예. 밥도 안 먹고 간다고. 예, 두 개 성공했는데 남들 한 건보다 못하네요. 예. 고생 없이 다 성공했으니까. 예. 아, 어제 사 층에 비하면 오늘은 진짜 껌이지. 아, 사 층은 혼자 못하겠어요. 아, 너무 힘들어. 아. 얘 왜 김포공항 방향으로 나가래? 아, 야, 이번만 무시하고 직진하자. 아, 아, 진짜 나가야 되나? 여기서부터 막히는 것 같은데? 아, 갈등되네. 아, 젠장 영동대교로 갈 걸 그랬나? 아, 가봐야 뭐 십 분 차이겠지 뭐. 그래. 아, 딱 아홉 시구나. 음. 아, 이번 주 일요일에 또 투어 못 가게 생겼는데. 아, 아, 오늘 처음 먹는 거네. 음. 아, 아, 사무실에 번데기 잔뜩 있는데 또 시켰어. 갑자기 번데기가 먹고 싶어가지고 내가. 음.